피파온라인4 공식 홈페이지 개발자 노트에 보면요, 7차 넥스트필드 이후의 게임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나열한 글이 있습니다. 공식 경기에서 평균 골이 상승했고 무승부 비율이 줄어들었고, 침투 코치 활용 빈도가 줄었고 이런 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자, 밑에 쭉 내려보면 퀵 knock on dribble의 on/off 기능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유저분들이 넥스트필드 이후에 가장 많은 불편함을 호소한 부분이 이 부분이죠. 녹온드리블. 나도 모르게 볼 잡을 때 달리기 키를 누르는 그런 습관 때문에 자동으로 knock on dribble이 발생해서 턴오버가 되는 그런 불상사가 많았죠. 거기에 대한 불편을 많이 호소하셨는데, 자, 이게 8차 넥스트필드 때 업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것인지, on/off 기능을 도입할 것인지 검토를 한다고 합니다. 8차 넥스트필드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겠지만 어찌됐든 우리의 니즈, 우리의 이 필요성, 불편함을 잘 파악을 한 것이 중요하고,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우리 유저분들께 반가운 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